당연하죠.
젊은 사람들보다 훨씬 더 팔기 어려워질 것 같아요. 그러면 어쨌든 대표님이 지금 13년 동안 이렇게 비즈니스를 하시면서 비즈니스를 남한테 또 알려주시고 이렇게 하셨잖아요. 그런 과정 속에서 우리 이제 고객분들도 마찬가지고 아니면 이걸 시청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뭔가 비즈니스를 하거나 영업을 하거나 아니면 뭔가를 거래를 할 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필요하잖아요. 우리가 사람을 만나야 거래가 이루어지고 사람을 만나야 브리핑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지니까. 근데 되게 웃긴 게 그 사람이 중요한 것도 맞는데 그 사람이 나를 오히려 늪으로 빠지는 경우가 되게 빠지게 만드는 경우가 굉장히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대표님이 지금까지 13년 동안 이렇게 하면서 대표님도 그런 위기가 있었다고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런 사람들이 있는 이런 인간관계는 무조건 좀 피해야 되고 이런 인간관계는 좀 걸러야 된다고 하시는 그런 유형들이 좀 있나요?
우리가 얘기하는 컨셉이 giver, matcher, taker인데
네.
그냥 전 taker를 최대한 피했으면 좋겠어요.
음,
Matcher까지는 괜찮은데 근데 matcher giver에 대한 경험이 없는 사람들 사람을 그만큼 많이 안 만나고 그만큼 열심히 안 살아봤던 사람들이.
네.
그리고 열심히 안 살아봤던 사람들 대부분 taker예요.
음, 아,
그래서 만약 이걸 공감 못하면 내가 taker라고 가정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음, 지금,
그럼 저는 지금도 이런 생각을 해요. 내가 엄마한테 아빠한테는 내가 taker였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네.
왜냐면 내가 무슨 근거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우리 엄마, 우리 아빠도 사실 처음으로 부모가 돼봤고 나도 처음으로 자녀가 돼봤고 했는데 나는 처음으로 자녀가 돼봤다.
아, 맞아요. 네.
나이가 어리단 이유로 서포트를 당연히 받아야 되고 거기에 대한 분노가 20대인가 10대 초반에 있었거든요.
음, 음,
예. 특히 아버지에 대한 분노가 있었는데 근데 생각 역으로 해보니까 꼭 그럴 필요도 없더라고요.
네.
이게 이제 내가 성숙되고 관점이 생겨가지고 오히려 아, 부모도 처음 돼봤고 나도 자녀 처음 돼봤지만 근데 부모가 처음 돼봤던 건 내가 생각을 왜 안 했고 거기에 불편 불만을 했을까?
음, 네.
taker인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밥 달라고 엥 울고 그게 뭐예요?
음,
taker 짓인 거예요.
네.
우리 자녀 태어날 때부터 taker인 거예요.
네.
지출만 하는 거예요. 수입은 누구한테 어때요? 권리소득이 우리 엄마였던 거예요. 그 당시는.
음,
권리소득이 우리 아빠였던 거예요. 권리소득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시간 투자였던 거예요.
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내가 돌려주고 싶어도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세상에 안 계세요.
음,
친할머니 친할아버지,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다 안 계세요.
음, 음,
예. 내가 taker 짓을 한 거죠. 내가 의도치 않게. 시간 투자를 한 거죠.
음, 네.
내가 할머니 할아버지만 나를 키웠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taker라고 하는데 자기가 taker라고 하는 게 인정되면 일단 제정신이 맞아요.
네. 음, 음,
예. 그냥 두 번째 이제 사회 나와가지고 돈 벌잖아요.
네.
돈 버는 관계에서 이제는 내가 taker냐.
네.
지금 우리가 얘기한 taker, giver, matcher 이런 부분들을 잘 공감을 못 하신 분들은 대부분 특징이 뭐냐면 사람을 많이 안 만나봤거나 경험을 안 해봤거나 사업을 안 해봤거나 뭔가 이렇게 남들한테 뒤통수 당해본 이런 경험이 적고 이런 상처가 적은 사람들은 잘 공감이 안 될 거예요.
네.
이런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 taker예요.
예.
음,
아무것도 안 하고 내가 피해를 안 주는 것 같지만 피해를 안 준 사람이 관점이었기 때문에 taker 짓을 분명하게 돼요. 내가 예를 들면 비빔밥 집에 갔어요.
음,
비빔밥 집에 갔는데 9,000원이에요. 예를 들면.
네.
근데 9,000원인데 그 비빔밥집 그 9,000원짜리 먹으면서 굉장히 taker 짓을 하는 사람들 많아요.
있어요. 있어요.
겨우 9,000원, 8,000원짜리 비빔밥을 가지고 막 완전 그 뭐 서빙하는 사람들 불어못 먹이거나 아니면 되게 갑질하거나 막 이런 사람 있거든요.
네. 네. 고급 레스토랑 간 것처럼.
비빔밥이 왜 꼭 9,000원짜리, 그게 9,000원이 아니고 그게 90만 원짜리, 900만 원짜리 될 수도 있는데 사람들은 관점이 없고 이런 경험이 없다 보면 그거를 진짜 9,000원짜리라고 생각하고 원래는 비빔밥이 7,000원, 6,000원 되는데 9,000원짜리 자기 3,000원 더 냈다고 더 갑질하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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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래서 관점이 없고 내가 누군가를 피해를 안 주면 왠지 내가 기본 아니더라도 매체 정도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 밑단계라고 생각하면 돼요. taker예요, 대부분.
음, 네.
근데 그리고 또 taker들은 특징이 하나 있어요. 자기 가진 게 얼마 없다 보니까 내가 조금 공허하고 에너지를 쓰면 그 에너지에 대한 부분들이 망상주의다 보니까 그걸 굉장히 크게 확대해요.
네.
그러니까 왜냐면 상대방을 공감한다고 해서 공감하는 게 그냥 감정적인 공감이지 그 상대방이 이런 어떤 예를 들면 아이스강이라고 하는 사람이 14년을 거쳐가지고 무료로 지금 주고 있잖아.
음, 네.
이런 컨텐츠라든가 이런 것들을.
네, 네. 맞아요.
이런 무료로 주는 거에 있어서 어떤 사람이 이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무슨 뭐 이 무료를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구독자 수 나는 광고도 돌리지 않아요.
음,
구독자 수 광고 신청도 하지 않았어요.
맞아요. 음,
1000명 넘고 뭐 얼마 만 시간이 얼마 넘으면 광고를 신청할 수 있거든요.
네.
광고의 수익이 1도 없고 넌 유튜브에서 어느 수익이 1도 없어요. 예.
음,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구독자 빨아먹네, 조회수 빨아먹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taker들이에요, 대부분.
맞아요.
근데 대부분 이런 제공을 하면서 와 13년에 대한 내용들을 또 이렇게 시간 내줘가지고 제공하는 부분에서 감사함을 가지고 실제로 이걸 경험한 사람들은 아 무료로 저렇게 뭔가 주려고 하는 게 저게 생각보다 쉽지 않은데 저기까지 얘기하고 저기까지 투명하고 저렇게까지 직설적이고 저렇게까지 얘기하는 게 생각보다 용기가 있고 쉽지 않은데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어떤 식으로 이걸 받아가냐에 따라서 taker인지 예, giver인지 matcher인지 이것도 연결되는 거예요.
어, 음, 음, 음,
사회에 나오면 적어도 matcher는 돼야 사람 취급 당하는 거예요.
음, 네.
근데 제가 지금 겪었던 사람 중에
음, 네.
겉으로 봤을 때는 괜찮은 사람 같아 보이고 매처 같아 보여.
네.
네가 점심 한 번 사면 나도 점심 한 번 사. 이거는 요즘에 common sense예요.
네.
누구나 다 그걸 한 거예요. 여자 남자든 상관없이 아 오늘 한 번 사면 내일 한 번 사고 얘가 한 번 나한테 선물하면 나도 얘한테 한 번 선물하고 이건 누구나 다 할 줄 아네요.
음, 음,
제가 얘기한 건 그 관점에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네.
제가 얘기하는 건 더 깊은 관점에서 단순히 선물 30만 원짜리 줬을 때 30만 원짜리 돌려주고 이게 매처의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음,
제가 얘기한 개념은 특히 교육 쪽에서 제가 코칭하면서 제가 느꼈던 건 이 사람을 내가 기술적으로 도와줘야 되고 왜냐면 내가 돈 버는 거랑 이 사람 돈 벌게 만든 건 달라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내가 이 기능을 가지고 있어봐서 알지만 이 기능을 가진 사람 대한민국 많지 않아요.
네. 음,
그리고 이걸 해독해가지고 그 사람 진짜 돈 벌게 하는 사람도 많지 않아요. 이건 설득력뿐만 아니라 코칭뿐만 아니라 이 리더십이 있어야 돼요. 기술뿐만 아니라 리더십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통찰력이, 기똥차게 있어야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 다 겪어가지고 내가 사람들을 세종에 있을 때, 그리고 안산에 있을 때, 그리고 피디님도 그렇고 사람들을 여기에 같이 초대해가지고 내가 같이 살아가면서 막 이런 소스라든가 이런 걸 제공하면서 하는 부분들.
네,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 자체를 해석을 제대로 못하면, 뭐라고 하지?
네, 음,
자기 스스로 어느 정도 크고 유튜브에도 성장하고 돈도 어느 정도 내가 벌게 만들었잖아요. 형편없는 아줌마가 돈 벌게 만들면 자기는 나랑 동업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네, 네, 어,
그게 계산법이 틀리는 거예요.
네, 아, 음,
계산할 줄 모르는 거예요. 그 사람이 원래 나만큼 그래도 뭐 외제차도 몰고 있고 나만큼 원래 그래도 위상도 있고 나만큼 설득력도 있고 나만큼 리더십도 있고 있는 상태에서 나랑 뭔가 만나고
음, 네,
뭔가 부채가 없는 상태에서 내가 오히려 자산이 더 많고 이런 상태에서 나랑 만났다면 어느 정도 수준이 비슷할 수 있지만 내 수강생이 되다가 내가 이 수강생이 좀 키워보려고 좀 많이 지원을 하면서 이 수강생이 점점 점점 어때요?
네, 그죠.
어느 정도 이제 나처럼 예를 들면 내가 원래 영어를 제일 잘했어.
음,
근데 이 수강생이 영어를 잘하게 만들었어.
네,
영어를 좀 잘했다고 이제는 나랑 동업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런 경우 한두 정대지도 딱 그런 케이스잖아요.
네,
정대지도 내가 맨날 협력에 대한 부분 외치는데 유튜브에서 그냥 나랑 같이 영상을 찍는다고 그게 협력이 아니거든.
네,
그건 내가 오히려 얘를 띄워주고 브랜딩해주고 도와주는 건데 자기 입장에서 그거를 협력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죠. 네,
내가 이 정대지한테 내가 처음에는 뭐 이셀더스 문의 왔을 때 내가 문의건을 막 다 막 스크린샷 해가지고 다 줬거든요.
아,
왜?
네,
상담을 해야 이게 자기가 결제를 해봐야 이게 성장.
네,
그리고 내가 거기에 대한 커미션도 줬거든요.
네, 네,
커미션도 주고 1,300만 원 돼요. 커미션 준 것만 내가 계산을 다 해봤어요.
음,
다 그 농협의 은행에서 다 뽑아봤거든요. 그걸 하나하나 치려면 다 봤거든요.
네, 네,
1,300만. 네. 근데 그게 포인트 뭐냐면 그렇게 내가 줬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 테이커들은 그거를 내가 어떤 대가 지불하고 얼마나 내가 이 순수익을 얻기 위해서 9년 동안 순수익이 없이 여기 왔고 내가 13년은 걸렸지만 그 13년 동안 이렇게 일반 완전 빚쟁이 아줌마의 완전 뭐 그냥 자존감도 거의 다 잃은 상태에서 나한테 왔을 때 내가 이 사람 도와줘가지고 이렇게 올렸던 그 가치를 어떤 사람은 3년이고 어떤 사람 1년이고 어떤 사람 6개월이고 어떤 사람 짧게 한 달이더라도 그 가치가 얼마나 대단한 가치인지를 계산할 줄 모르다 보니까 어때요?
음, 네, 네, 음,
뒤에서 저랑 관계심은 안 좋아질 수 있어요.
네,
인간관계에서. 뒤에서 어때요?
네네,
거기에 대한 부분들 어때요? 나한테 오히려 합리화하면서 어때요?
음,
오히려 아이스강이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지금?
음,
예.
이해되죠.
그게 taker 하는 짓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맞아요.
taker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내가 giver가 되면
네, 음, 네,
알아요. 그리고 giver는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giver는 미련이 없으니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음, 네, 음,
한번 까는 걸 한번 해볼까? 다 까볼까?
네,
카톡에 나랑 소통했던 거 싹 다 까는 거예요.
네, 어, 아, 예, 네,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신광대도 똑같은 거예요. 싹 다 깔 수 있는 거예요. 이메일이고 무슨 카톡이고 예전에 그 신광대 그 찍었던 내 영상들이 있거든요. 그 영상은 내 유튜브에 다 안에 그 일부 공개로 저장해 놓은 것들이 있거든요.
네,
싹 다 까고 다 그 신광대 팀원들이 얼마나 여기서 도움받고 이런 부분들이 예전에 그 했던 거 2020년도라든가 그때 싹 다 자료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음, 음, 네, 네,
네. Taker는 첫 번째 taker의 입장에서 자기로 통해서 뭔가 조금 이뤄진 이득을 10%라고 하면 그걸 100%, 1000%라고 생각해요.
음,
이게 taker들의 특징이에요.
네,
100%, 1000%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아이스강이 그 사람한테 제공한 이득이 100%면 그 100%를 10%, 5%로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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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심지어 10%, 5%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어.
어,
아이스강이 제공한 100%를 100%로 인정해준데 자기가 제공한 것도 100%라고 매칭하는 거예요.
네,
매칭.
음,
매칭하다 보니까 목소리가 똑같아지거나 나보다 목소리 더 커지는 거예요.
네,
내 입장에서는 늘 억울해요.
음,
그러면.
그때 그 하영필,
억울한 거를 1년, 2년, 3년 겪다 보면 있잖아요.
네,
그다음 잘라졌잖아요. 지금처럼.
음,
잘라지면 쌍년이라고 내가 욕할 수도 있고 정말 내가 이 사람 때문에 뭔가 잘못했는데 이 사람 죽일 수도 있는 거예요. 왜냐면 giver는 그냥 말 그대로 다 주고 그 이상으로 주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제대로 이해를 할 수 있으면 웬만한 사람들은 이제는 관상만 보고도 피할 거예요.
네, 음, 네,
왜냐면 내가 이런 사람 경험했기 때문에 관상을 자꾸 얘기하는, 관상은 과학이라고 얘기하는데 내가 크리스천으로 이런 얘기하면 되게 웃기겠지만 실제로 난 관상을 이제 봐요, 이제는.
음, <laughs> 네, 네,
아, 저렇게 생기면 대충 좀, 위험한데, 위험한데. 그리고 약간 하는 말과 행동들이 있을 거 아니야. 내가 전화를 통하거나 오프라인에서 내가 만나거나 했을 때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 애들이 보거든요.
그죠, 그죠, 네,
그런 느낌이 있는 애들 요 주변에 내가 누군가 또 당한 사람이 있거든요. 나처럼.
네, 네,
나처럼 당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의 느낌이 정대지하고 비슷하다는 느낌을 내가 처음에 첫 만남에 가졌거든.
아, 아, 네,
근데 그 사람이 결국엔 그 사람을 그렇게 또, 예, 하더라고.
이용을, 아, 음,
이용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런 걸 만나면서 와, 세상에 정말 taker들 많고 개새끼들 많고 쌍년들이 많다는 생각이 난 그냥 들어.
네, 음,
Don't be a little bitch. 이걸 그랜 카돈의 그 어떤 팔찌 거기에 나오는 그 쌍년이 되지 마라, 예, bitch가 되지 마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 난 그게 되게 와닿아요.
음, 네, 네, 음, 네, 음,
왜냐면 생각이 작고 taker들은 줄 게 없어.
네.
나눌 게 없어. 줄 게 없다니까.
맞아요.
줄 게 없다 보니까 겨우 하나 줬어.
맞아요.
그 하나가 너무 소중한 걸 하나 준 거야.
네. 네.
내가 봤을 때 쓰레기인데.
맞아요.
내가 봤을 때 엄청 쓰레기인데.
맞아요. 네. 저번에 하영 PD님도 그 얘기 하셨잖아요.
예.
taker는 줄 게 이 정도밖에 없는데 이게 내 전부였기 때문에 이 정도 주고 나서 내 전부를 다 줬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 전부 다 헌신했기 때문에 그 뭐라 해야 되지?
예. 맞아요.
계산을 못 한다고 대표님이 네, 계산법이 틀려먹은 거.
계산법이 틀려 먹었어요. 예, taker들은. Taker들은 무조건 계산법이 틀려 먹었고, 그래서 적어도 matcher는 대신, giver처럼 막 그렇게 막 호구는 아니더라도, matcher는 giver하고 함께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 giver의 영향을 받아요.
맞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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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matcher는 또 giver를 보호해줘요. 왜?
음,
Taker들이 딱 matcher들은 알고 있거든. 근데 giver들이 또 taker를 잘 못 알아봐.
네,
왜? 줄 게 많다 보니까 주고 주고 해도 계속 있거든.
네,
예, 근데 matcher는 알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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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얘가 얘 거를 뜯어먹으려고 하고, 얘가 taker라고 하는 거 matcher는 알고 있거든. matcher가 그래서 나를 보호하는 거예요. 예, matcher가 나를 보호하는 거예요.
음, 음, 네,
내가 matcher가 없고 내가 똑같은 giver끼리 안 만나면 나는 무조건 망했어요.
네, 음,
내가 taker를 잘라내는 순간 나는 지금처럼 잘 된 거예요. 내가 지금처럼 잘 되기 위해서는 무조건 matcher를, 아니, taker를 잘라내지 않았다면 난 지금처럼 될 수가 없어요.
네, 네, 네. 근데, 네,
예전에 내가 3년 전, 5년 전에 머리 헤어스타일부터 지금 헤어스타일 완전 달라졌다고 저 좀 더 세련됐다고 하는 이유가 뭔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여자를 만나서 와이프가 있어서 그렇지 않은 거예요.
네.
네.
근데 대표님 약간 궁금한 점이 있는 게 사실 taker가 나 taker야 이렇게 하고 접근하진 않잖아요. 오히려 오히려 taker 네,
그렇지 않아요. 제가 방금 얘기했잖아요. 너가 선물 주면 나도 선물 주고, 너가 밥 사면 나도 밥 사고, 말할 때는 되게 잘 통하고 센스도 있고, 웃고 재밌고 막 이런데 그렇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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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돈 관계, 깊은 관계, 이득 관계, 무형의 가치 관계가 연결돼 섞이다 보면 무형의 가치 관계에서 계산법이 틀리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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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어쨌든 이 사람을 그냥 딱 보고 나서는 일반 사람들은 판단하기 굉장히 어려우니까 그 사람하고 미련 없을 정도로 그냥 줄 거 다 줘보고 나서 아니다 싶으면 바로 잘라내는 방법밖에 없겠네요, 그러면.
그런 방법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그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네, 음,
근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제.
네,
내가 이 사람이 진짜 어려웠을 때 도와줬어요. 예를 들면 제가 늘 얘기하는 신광대 같은 경우는 양육비가 없다 보니까 양육비를 2달까지 대줬거든요, 내가.
네, 네네,
예.
네, 음,
2달 대주면 200만 원이잖아요. 그때 200만 원, 양육비 200만 원이었을 거예요.
네.
그래서 200만 원 내가 대줬을 때 내가 통장에 총 얼마 있었는지 알아요? 300만 원 있었어.
거의 3분의 2를.
벤츠는 타고 있는데 카푸어예요.
네.
예, 물론 부동산은 가지고 있었어. 근데 항상 벤츠 타고 있는데 벤츠 타고 노가다 하고 있는.
네. 네.
강의를 12곳을 뛰고 있고.
네.
그것도 10,000원짜리 강의를. 예, 낮 시간에 막 노가다도 하고 막.
네.
벤츠는 모고 있는데.
음,
예, 부동산은 겨우 뭐 깡통 부동산 몇 개 정도 가지고 있고.
음,
그 당시. 근데 현금은 총 300만 원 있었어요. 두 번 나눠주고 나니까 100 얼마 있었어.
네.
뭐 또 돈 벌면 되지.
음, 음,
그런 상황에서 200을 도와줬다고 하는 부분들은 나도 사실 남이고 나도 사실 그거 할 수 있겠어 생각해봐요.
네. 네. 음, 그죠.
아니, 총 은행 잔고가 저한테는 부동산이 무슨 뭐 부동산 갑자기 올라요?
네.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부동산은 그냥 페이퍼, 그냥 어떤 그 계약상에서 그냥 내가 전세 주거나 월세 주거나 그런 상황이었고, 그 당시에 나한테 들어온 소득원이 그냥 겨우 10,000원짜리 갔다 와도 기름값 남고 없어요.
맞아요. 네. 네.
순수익이 없다니까. 노가다 하더라도 내가 비용을 다 비즈니스 비용을 투자하고 막 이렇게 세미나를 만들고 막 이렇게 하면서 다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그죠. 아, 네. 네.
그럼 봐봐요. 어려울 때 그런 결정 내는 거 쉽지 않아요. 그리고 또 한 번은 500만 원 내가 있었을 때, 총 계좌에 500만 원 있을 때, 저희 사촌 누나가 나보다 돈을 훨씬 더 많이 벌어요.
그죠.
억대는 부자예요.
음, 네.
그때 나는 그냥 겨우 뭐 좀 그래도 노가다랑 이런 뭐 이렇게 좀 해가지고 혹은 뭐 전세가 가끔씩 오른 걸 뭐 이것저것 쓰고 나머지 뭐 한, 예, 뭐 통장에 한 500이 남았어요.
음, 음,
근데 그 통장에 500이 있었는데 그때 저희 사촌 누나가 소송 때문에 뭔가 이렇게 싸울 때 250이 필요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그 250 내가 이체해줬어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아, 그 소송에 꼭 이겨라고 그 돈을 나 안 받겠다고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음, 네. 음,
근데 나중에는 그 돈만큼 다시 이제 선물도 저희 사촌도 막 LG 막 그 청소기도 막 보내주고 나중에는 막 그랬거든요.
네.
근데 봐봐요.
네. 네.
무슨 말이냐면 나보다 돈 더 벌고, 그리고 내가 신방대 같은 게 아줌마 같은 경우 나보다 나이가 훨씬 많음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네.
내가 도와주잖아요.
맞아요.
도와줬고, 그런데 그 도와준 대가에서 나중에 3년 뒤에 나한테 돌려준 금액이 실제로 200만 원 돌려주는 게 너무 그래 보이니까 냉장고 내가 선물 받았어요.
음, 음, 음.
LG 냉장고를.
네.
저 안산에 있어요. 그 실버로 색깔 그 LG 냉장고
네. 네.
그 정수기가 나오는 그 있어요. 그거.
아, 네. 네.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봐봐요. 내가 이런 상황에서 200을 낼 때랑 내가 신광대를 도와서 막 외제차도 뽑게 만들고 진짜 이 사람이 진짜 돈 되게 만들고 돈 돼도 예전에 다단계쟁이처럼 막 전국을 뛰면서 다단계 하는 게 아니라 컴퓨터 한 대랑 전화 한 대를 가지고 다단계를 만들고 유튜브에서 그래도 나름 그 회사에서는 걔를 모르는 애들 없어요.
음, 음,
그 정도로 내가 만들어 놔도 어때요?
음,
만들어놔서 그 돈에서 나오는 200을 가지고 뭔가 LG 냉장고 그때 170인가 180이었어요.
음,
그 LG 냉장고를 나한테 그걸 돌려줬을 때랑 내가 돈 없었을 때 그 줬을 때 이게 어떻게 같아요?
네. 다르죠. 다른 게임이죠, 완전히.
이게 어떻게 같아요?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와, 이해되죠.
안 가? 내가 얘기하는 건 보여지는 거 어때요?
네,
갚았다. 끝나는 거.
네, 그죠.
아닌 거예요. 심기는 완전 달라요.
맞아요.
얼마나 어려웠을 때 도와줬고, 얼마나 어려웠을 때 그렇게만 도와줬어요?
가치가 완전 다르잖아요. 네,
아니, 왜 설날이고 뭔가 이런 명절이고 이러면 자기 집으로 갈 수 있잖아요. 부산이고 뭐 이렇게.
네, 네,
근데 왜 안산에 외국 노동자, 이 집도 쬐끄만 집에 왜 거기에 방이 그래도 쬐끄만 방이 3개 있었어요.
네, 네.
거기에서 이렇게, 미션홈스 거기에 함께 동업하려고 함께 할까? 돈 없어서 함께 한 거예요. 돈 딱 생기고 나고 억대 연봉 어느 되는 순간 바로 나가더라고요.
음,
속도가 바로 이래요.
네,
속도가 장난 아니에요. 속도가.
네.
와.
와, 야, 진짜.
얘가 그전에는 얘가 자꾸 나를 스트레스 받고 이게 싸울 일들 너무 많은 게 별거 같지 않은 거예요.
응,
옷을 싹 다 바닥에 집어던지고 당장 나가라 해도 절대 안 나가요. 그런 사람이 돈 되잖아요.
어,
없어졌어요. 바로.
야, 네,
자유권이 있잖아요. 그리고 나는 나중에 내 자동차를 판매해가지고 애플 컴퓨터를 싹 다 바꿨거든요. 왜냐면 디지털로 가야 되고 IT로 가야 되고 IT하고 팀워크로 해야 돼.
네, 음,
그게 내가 자동차가 예전에 내가 자동차 샀을 때는 제일 꼭대기에 있는 그 사람 거를 내가 5천만 원 주고 샀단 말이에요. 중고를.
네, 네,
그거를 판매했을 때 한 1,800인가 내가 받았을 거예요.
네, 네,
그거를 싹 다 애플로 싹 다 바꿨어요.
네,
네. 나는 이 사람을 만나서 내가 그래도 나름 외제차를 20대 후반에 외제차를 그래도 몰았던 이 외제차를 판매하는 게 내가 기분이 좋겠어요?
음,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 했는데 이 사람은 어때요? 억대연금 만들어가지고 외제차를 오히려 더 내 기분은 어떨 것 같아요? 하면은 좋지만 내가 지금 돌이켜보면 그게 정회도 그 뭐예요?
음,
운의 알고리즘의 책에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그 상극을 만나면 한 사람은 안 되고 한 사람은 더 잘 된다고.
네,
내가 이 사람 만나서 부동산 한 건을 정말 괜찮은 부동산 한 건을 팔았어요. 이 사람 만나서 판 게 아니라 내가 그때 책 쓰기도 하고 뭔가 이렇게 하려고 해서 그 하나를 팔았거든요.
네,
그 하나를 팔면 그래도 현금이 돈단 말이에요.
네, 네, 있죠, 있죠.
예.
네,
근데 만나서 이 사람 봐봐요. 어때 연봉자 됐고 유튜브에서 유명세도 타고 외제차도 뽑았는데 나는 이 사람하고 만나면서 내 부동산 자산이 는 게 아니라 자산 하나를 매도를 했고 외제차도 없어졌고 내가 타던 이게 상극을 만났을 때 하나는 떨어지고 하나는 올라가는 거예요.
줄어서. 네, 네, 어, 어,
이 무슨 말인지 자산 그냥 겉으로 보는 물질적인 자산에서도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내가 머리 스타일부터 시작해서 그냥 늪에 빠지면 정신없이 빠지는 거예요.
네, 네,
근데 내가 이걸 언제 알았냐? 왜 내가 더 능력이 생겼는데 내가 왜 못 올라가?
음,
내가 왜 이렇게 한계에 빠졌지? 왜 계속 억대 연봉에 유지되고 있었지? 그때 구독자나 500명 때부터 억대 연봉이거든요.
음,
근데 구독자가 800명 되고 1000명 됐는데 왜 1000명 가까이 됐는데 계속 그걸 유지하고 있지 하는데 거기서 늘 이 불안감이 있는데 그 불안감 뭐였는지 알아요?
음, 음,
옆에 상극 같은 이런 테이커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왜냐면 내가 올라가면 얘 때문에 올라가는 그 늪이 있기 때문에 얘는 항상 나를 협박해.
네, 음,
마지막 그래서 협박해서 내가 영수증 처리 다 해주고 뭐 어쨌든 그 갑자기 아침에 일어났는데 문자가 엄청 많이 와요, 나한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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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환불해달라고. 그런 걸 받으면 어떤 기분일 것 같아요?
음, 네,
나한테서 어떤 사람 나한테 내가 얼마나 노력하는지 다 알면 내가 줌에서 1년짜리 티켓을 끊어가지고 97만 원에 예전에 끊었거든요.
네, 네,
1년짜리 매일 했어요. 매일. 추석도 안 쉬고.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4개월 연속하는데 나머지 그 환불을 해달라고.
네,
그 사람이 그렇게 정신간을 그게 한 번이었는데 두 번째 또 그랬는데 두 번째 되면서 추가도 하나는 나를 외국인 추방시키겠다.
아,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당신이 내가 그때 간이과세자였거든요. 그때 나보고 이제 그 뭐지 통신 판매 그걸 등록을 안 했다고 그걸 신고하겠다.
네, 음,
뭐 이런 식으로. 아, 옆에서 통신 판매 그런 걸 등록 안 하면 얘기해줘야 되지. 그걸 몰래 하고 이거를 나의 약점을 잡고 날 죽이려고 하는.
그죠, 그죠.
그게 테이커 짓들이에요. 예. 아무리 아무리 그래도 끝날 때 원래 안 좋아.
아, 네,
끝날 사람이 비즈니스 하면서 내가 아무리 키워도 끝날 때는 정대지도 똑같아.
음,
끝날 때는 안 좋을 수도 있어.
네, 네,
안 좋을 수는 있지만 그렇게까지 했다는 거는 이 사람은 완전 아닌 사람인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계속 얘기하지만 혹시 이 사람하고 뭔가 연결돼 있고 연루돼 있는 사람들은 이 사람을 떠나는 게 좋아요.
맞아요.
내가 늘 얘기하는데 이 사람이 누군지를 어떤 사람이 이제 알 거예요.
음, 음,
이 사람하고 혹시 아직도 연결돼 있고 뭔가 함께한 이 사람 떠나는 게 좋아요.
알죠. 네,
내가 너무 당해봐서 알지만 이 사람 떠나는 게 좋아요.
음, 음,
이 사람은 굉장히 뭐라고 하지?
음,
완전 악마예요. 악마. 예.
음,
나는 그냥 그거를 마지막에 더 깨달았어요.
네,
마지막에 이 사람의 행위 너무 다르거든. 내 앞에서 울 때는 세상 불쌍해요.
네,
울 때 그 우는 모습과 그 소리 내면서 울고 막 모든 걸 다 잃은 것처럼 완전 그게 정말 불쌍해 보여요.
네, 음,
그렇지만 그 불쌍한 이면에는 전략이었던 거예요.
음,
그게. 난 그걸 보면 소름 끼쳤어요.
음,
그걸 난 그대로 깨닫고 얘가 우는 줄 알았어요.
음,
근데 내가 계속 의지를 안 굽히고 내가 계속 틀어질 방향으로 가니까 마지막에 나오는 건 협박이고 죽이려고 폭탄을 쏘는 거를 내가 당해봐서 알거든요.
네. 와, 진짜 완전 그 가면 쓰고 그렇게 농가는 약간 소시오패스, 약간 그 사이코패스 느낌도 되게 많이 나네요.
네. 그거 있어요. 예, 그게 있었어요. 그게 있어요.
어,
근데 그거를 giver는 못 알아봐요.
네.
taker는 알아보죠. 왜? giver는 약간 거기에 묻어요. 허당에 있는 뭔가 그 묻이는 게 있어요.
네.
제가 여기까지 얘기하는 거 더 디테일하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 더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좀 웃길 것 같아가지고 그게 뭐냐면 이제 내가 웃기는 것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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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좀 사실 증명자료 같은 거 막 보여주고 싶으면서 비교를 해보고 싶어요.
음, 네.
근데 여기까지 얘기해도 아마 사람들 알아들을 사람 알아들을 거예요.
맞아요. 다 알아들었을 거예요, 이 정도면.
그래서 다시 얘기하자면 taker는 나는 이런 상극 완전 taker를 만나봤기 때문에 이런 taker를 만나고 나서 내가 깨달은 건 뭐냐면 지금 얘기한 거예요.
네. 음, 음, 음,
이런 사람이 옆에 있으면 내가 아무리 능력치가 있어도
음,
사람 인연 이 흐름을 안 바꾸면 내가 능력치 있는 게 늪이에요.
네. 음,
그래서 늪에 빠진 사람들은 첫 번째 인연을 정리해야 돼요.
네네.
인연을. 인연을 정리하는 게 쉽지 않아요.
음, 그죠. 맞아요.
인연 정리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그렇지만 내가 추천하는 방법은 새로운 인연을 찾아야 돼요.
네. 네. 아,
첫 번째 내가 이 신광대한테 내가 당했을 때 첫 번째 내가 찾았던 인물이 그때 누구였는지 알아요?
네.
내가 신광대 첫 번째 당했을 때 신광대한테 내가 그때 당하고 화해는 했어.
첫 번째요. 네네. 네.
화해했는데 내 이 인물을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네.
첫 번째 내가 찾았던 인물이 김도사였어요.
어, 어,
김도사 정도면 나를 도와줄 수 있겠다고 생각했어요.
네.
그래서 영상 편지까지 내가 찍었었어요.
네. 아, 진짜요?
네, 진짜.
<laughs> 오,
처음에 내가 유튜브 이게 있어요. 예, 그대로.
네.
그대로 내가 아직도 안 지웠어요.
음, 음,
근데 이제 내가 이 사람하고 화해하니까 내가 키맨을 김도사라 딱 두고 내가 이 사람하고 화해하니까 어때요?
네. 네.
이 사람 얘기는 안 했지. 왜냐면 내한테는 이 사람이라도 그래도 나중에 내가 완전 늪에 빠질 때 이 사람이라도 내가 도와줄 수 있겠다. 난 그렇게 생각했거든.
음, 음, 음,
예. 그리고 나서 책 쓰기도 내가 사실 김도사님한테서 썼잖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키 맨이라고 하는 건 준비해 놓으면 돼요.
음, 음,
뒤에. 근데 대신 늪에 빠진 얘한테는 말을 하지 말아야지.
음, <laughs> 네.
그래서 두 번째 키 맨, 세 번째 키 맨 계속 계속 어때요?
네.
준비해야 돼요.
찾아야겠다.
인연이라고 하는 건 키 맨을 타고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얘가 아닌 경우에는 얘를 대체할 수, 얘한테 내가 정말 최악의 상황에 빠지더라도 거기에서 나름 그래도 유지하고 치유받을 수 있는 키 맨을 내가 찾아야 되거든요.
음, 음, 좋아요. 이 영상,
그래서 저도 제 와이프를 만나고 그 와이프를 만나면서 예, 상속면을 바로 타고 일이 모든 게 다 잘 풀렸어요.
음, 음, 음.
약간 저희 와이프는 저한테는 그 삼정사 삼정 삼정
삼성전자?
아니야
삼정? 삼장법사?
삼정법사, 예, 삼정법사 같아요. 내가 손오공처럼 이렇게 갇혀 있었거든.
<laughs> 네. 네.
근데 삼정법사 어느 날에 딱 와이프가 와가지고 해가지고 그래서 내가 내 와이프한테 너무 감사한 거예요.
네. 음, 네.
너무 감사한 거예요. 예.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진짜 어떻게 보면 되게 구별하기 힘들 거예요. 경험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 건데, 경험을 네.
맞아요. 나는 그래도 30대 초반에 이렇게 경험했는데 어떤 사람은 40대 경험해가지고 나랑 이런 영상을 찍었던 경우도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이영호 PD님 딱 그런 사람 경험했다고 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 영상에도 나와요.
네.
느낌이 똑같아요.
이런 영상들 보시면서 이게 나한테도 발생할 수 있는 일이겠구나라는 거를 좀 계속해서 리마인드 하면서 이거를 미리 내 최악의 상황을 한번 가정해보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동의해요.